안녕하십니까. 한국무역정보통신 KTNET입니다. 본 영상은 사용자의 스마트무역원장 활용 편의성을 위해 제작된 가이드 매뉴얼입니다. 스마트무역원장이란 오더에서 통관, 선적, 결제 등 수출입 전 과정의 정보관리를 지원하는 무역정보화 서비스입니다. 기존의 지류 또는 엑셀을 기반으로 무역 실무를 관리하던 업체는 디지털 전환이 가능해지며, 유관 업체와 데이터의 규격화 및 공유를 통해 DX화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면 국내 구매 및 기존 재고를 등록하는 프로세스에 대한 활용이 가능해집니다. 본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스마트무역원장 공통상품 편 시청을 통해 자사 등록, 거래처 및 품목 등록 등의 사전 준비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무역원장은 uTradeHub 로그인 후 스마트무역원장 메뉴를 클릭하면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무역원장 서비스 화면입니다. 만약 업체에서 스마트무역원장을 사용하기 전에 보유 또는 구매한 재고가 있을 경우 구매, 구매 입하, 물품 입고 등록 화면에서 거래처와 창고를 선택하고 입고 구분의 기초 재고를 선택한 후 마우스 우클릭, 품목 등록을 통해 기초 재고 등록이 가능합니다. 본 서비스 설명 예시는 모나리로부터 만년필을 구매하는 과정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일반적인 국내 구매 작업은 구매 발주서 등록 업무에서 시작합니다. 발주 번호는 자동으로 부여되며 관리 발주 번호란을 통해 사용자가 관리하기 편한 관리용 번호를 기재할 수 있습니다. 물품의 거래 상황에 따라 내수, 로컬 중 해당되는 항목을 체크한 후 발주일과 납기일을 입력합니다. 구매 발주 담당자의 이름, 이메일, 연락처를 입력한 후 사전에 등록한 거래처 목록에서 해당되는 거래처를 선택합니다. 마찬가지로 거래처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한 후 품목 및 거래 상황에 맞게 부가세 구분을 입력합니다. 국내 구매의 경우 대부분 한국 통화로 이루어지지만 그 외의 통화일 경우 코드 또는 코드명을 입력하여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판매 오더 참조는 과거에 판매했던 기록 조회가 가능하며 만약 로컬을 선택하셨다면 간접 수출 입력을 위해 로컬 상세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구매할 품목을 입력하는 항목입니다. 입력 부분에 마우스 우클릭 후 행 추가를 하면 품목 입력이 가능해집니다. 찾기 버튼을 통해 사전에 등록해 놓은 품목을 찾아 더블 클릭하시면 품목 정보가 입력됩니다.
등록된 품목이 많을 경우 품목 분류 또는 품명을 통해 검색하시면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해당 품목에 대해 구매하실 수량과 단가 금액을 입력하시면 자동으로 총 금액이 계산되며 상단의 저장 버튼을 누르면 구매 발주서 등록이 완료됩니다. 추후 반복적인 구매를 할 경우 종전의 거래 내용을 발주번호 조회를 통해 거래 내용을 불러온 후 거래 내용에 맞게 수정하시면 간편하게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발주서 등록 현황을 확인할 수 있으며 구매 단가 목록 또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발주 공유를 희망하는 경우 해당 기능을 통해 공유하고자 하는 거래처를 입력 후 선택 업체 알림 보내기 클릭 시 이메일, 문자로 간단한 발주 현황이 공유되며 거래처에서 확인한 시각을 알 수 있게 됩니다. 만약 본 거래가 외화 획득용 간접 수출 거래인 경우 간접 수출 항목을 활용하시면 구매 확인서의 기본적인 내용을 작성 및 임시 저장하신 후 구매 확인서 포탈에서 추가 작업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 발주서 등록 후 구매 입하 단계입니다. 입고 지시서는 선택사항이며 물품 입고 등록 화면과 동일합니다. 입고 지시일과 거래처를 선택한 후 자사 등록 시 입력한 창고 중 물품이 입하될 창고를 선택한 후 물품의 입고 형태에 맞게 구분합니다. 입고 담당자의 정보를 입력하고 구매 형태를 구분한 후 작성한 구매 발주서 정보를 불러옵니다. 구매 발주 내용에서 수정된 사항이 없을 경우 상단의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인쇄 버튼을 누르면 기본적인 입고 지시서 양식을 출력하실 수 있습니다. 물품 입고 등록 항목에서 거래처를 조회한 후 판매 주문번호에서 미리 작성한 내역을 불러오면 출고 지시서의 내용과 동일한 내용이 입력되며 저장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물품의 입고 현황 또는 집계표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입고된 품목에 대한 대금을 지급하기 전 물품의 매입 처리 단계입니다. 거래처, 구매 구분 등을 설정한 후 물품 입고 정보를 불러온 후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매입 처리가 완료됩니다. 매입 처리 현황과 집계 내용을 확인할 수 있으며 물품의 대금 지급 단계로 넘어갑니다. 마찬가지로 거래처와 구매 구분을 설정한 후 자동으로 연계된 금액이 입력되며 선급금이 존재할 경우 확인하여 정산해 주시고 저장 버튼을 누르면 잔액이 0으로 변합니다. 이상으로 기본적인 구매 작업 등록이 종료됩니다. 이후 결제 현황 및 거래처별 잔액 명세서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미지급금, 클레임 등 필요할 경우 해당 기능을 활용하시면 됩니다.
이상으로 스마트무역원장 구매 단계에 대한 입력이 끝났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